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셔서 힘들고 어렵지만 살아내게 하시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본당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삶의 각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온라인 브이비에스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녀들을 신앙으로 교육하고 섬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백여 명의 자녀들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찬양하며 기뻐하였습니다. 그 기쁨과 감사가 믿음의 씨앗이 되고 거름이 되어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를 위해 수고하고 애쓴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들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며 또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 하나님의 소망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직장을 잃고 건강을 잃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할 여유도 없이 당장의 생계를 해결하기에도 벅찬 이들이 있습니다. 건강과 생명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루하루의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 숨쉬기조차 힘든 분들도 있습니다. 미래를 잃어버리고 소망을 잃어버리고 마음조차 잃어버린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돈이 전부가 아님을 알지만 돈 때문에 비겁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이 전부가 아님을 알지만 건강 때문에 옹졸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구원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파하는 이들과 함께 아파하고 우는 이들과 함께 울어주며 긍휼한 마음으로 먼저 손 내밀어주고 먼저 어깨를 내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 앞에서 믿음의 고백으로 올려드리는 조신은 지휘자님의 특송을 받아주시고 우리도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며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강성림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잘 준비되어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에도, 메마르고 갈라져 닫혀버린 마음에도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단비같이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회복을 얻으며 믿음 안에서 소망을 품고 생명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